안녕하세요. 찰스의 생활꿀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될 다이소 꿀템 여덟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Top eight 싱크롤 선반. 설거지를 하고 나면 항상 자리 좁아서 그릇 놓을 곳이 부족한 경우 있으신가요? 싱크롤 선반을 사용해보세요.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양쪽 끝이 고무로 되어 있어 밀리거나 흔들림이 크게 없습니다. 식기건조대가 꽉 차면 선반을 펼쳐 세척을 마친 그릇을 올려주세요. 그릇 건조뿐 아니라 행주, 수세미를 올려 건조해줘도 되고 야채, 채소 세척 후에 선반에 올려주면 물기 제거에도 좋습니다. 사용 후에는 돌돌 말아주면 작은 부피로 접히기 때문에 근처에 보관하다 다시 필요시에 살짝 얹혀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컵이나 접시 등 씻고 선반 위에 올려놓아 물때가 생긴 분들 사용해보세요. Top seven 도자기 저장용기. 바쁠 때 음식 빠르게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데 이때 전자레인지 용기 신경 많이 쓰이시죠? 도자기 저장 용기를 사용해보세요. 용기는 도자기로 되어 있고 뚜껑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해서 차가운 밥이나 국을 데워 먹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남은 재료 등을 넣어 보관도 할 수 있어 편리하며 뚜껑 부분에는 날짜를 설정할 수 있는 동그란 다이얼이 있어 따로 보관 날짜 기억할 필요 없어 편리하고 요리하고 남은 음식 보관할 때 언제 보관했는지 몰라서 버리는 경우를 줄여줘 좋습니다. 도자기 제품이라 전자레인지 사용 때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음식 데워 먹을 수 있어 좋습니다. Top six 스텐 배수구망. 설거지 마치고 정리할 때마다 싱크대 배수구망 각진 틈새에 끼는 음식물 찌꺼기 잘 떨어지지 않아 불편하셨나요? 싱크대 배수구망을 사용해보세요. 곡선형 구조로 되어 있고 제품 사이즈는 외경 십삼 점 오, 내경 십이, 높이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구매하기 전에 집에 있는 싱크대 배수구 크기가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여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텐 삼공사 재질로 쉽게 녹슬지 않고 부식에 강합니다. 곡선형 구조라 물이 고여있지 않아 물때가 잘 끼지 않고 각진 부분이 없어 모서리에 음식물이 끼지 않아 편리합니다. 기존 직각 스텐 배수구망은 굴곡진 아랫부분을 세척하기 불편했는데 이 배수구망은 굴곡져 있지 않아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 편합니다. Top five 풋샴푸. 장시간 신발을 신고 있거나 발에 땀이 많아 발냄새가 고민이신가요? 풋샴푸를 사용해보세요. 스프레이 형식으로 발에 뿌려주고 서서 양발을 비벼주고 물 뿌려서 헹구면 됩니다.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발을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서 편하고 풋샴푸의 은은한 향도 올라와 기분이 좋습니다. 발 씻는 용도 외에 청소용으로 욕실 바닥에 뿌려주고 솔로 문질러 청소하면 깨끗해집니다. 배수구에 한 번씩 올라오는 불쾌한 냄새가 있다면 뿌려보세요. 십 분 후 물로 헹궈주면 배수구 냄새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 씻는 용도 외에 청소 등에도 효과가 좋은 풋샴푸입니다.
탑 사 접이식 대야. 사용한 행주 세척하는 등 필수로 사용하는 대야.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늘 아쉽지 않으셨나요? 접이식 대야를 사용해보세요. 적당한 크기의 대야인데요. 겉보기에는 일반 대야와 같지만 대야의 일부분이 복원력이 강한 티피이 소재로 되어 있어 접었다 폈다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사용한 대야를 이렇게 꾹 눌러주면 대야가 납작하게 접히는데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쉽게 밀리거나 미끄러지지 않더라고요. 틈새 공간에 수납하기 좋고 이 부분에 구멍이 있어서 걸어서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공간 활용을 원하시는 분들 사용해보세요. 탑 쓰리 매직 스펀지솔. 자주 사용하는 싱크대 수전 물때 청소하기 위해 매번 고무장갑에 세제를 묻혀 닦느라 번거로우셨나요? 매직 스펀지솔을 사용해보세요. 길이는 약 십사 센티미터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이며 매직 스펀지도 여섯 조각 들어있습니다. 이 부분에 매직 스펀지를 넣어 물때 있는 화장실 세면대 청소나 싱크대 수전을 문질러주면 작은 크기로 굴곡진 곳이나 홈이 있는 곳을 청소하기 편합니다. 헹궈주면 얼룩 없는 반짝이는 수전을 보게 되실 거예요. 뒤쪽에 스크래퍼도 더해져 있어 덩어리진 얼룩들도 밀어 제거할 수 있습니다. 창문 프레임 청소에 활용해보세요. 세제가 포함된 매직 스펀지가 있어 간편하게 청소됩니다. 탑 투 알뜰스푼. 유리병에 들은 소스, 잼 등 조금 남은 내용물 깔끔하게 다 사용하고 싶은데 그냥 수저로는 힘드셨죠? 알뜰스푼을 사용해보세요. 가격은 천 원에 저렴한 가격이며 소재는 스크래치 걱정 없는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코팅되어 있고 튼튼합니다. 스푼 앞부분과 측면만 잘 휘어지도록 되어 있고 스푼 앞부분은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요거트 좋아하시는 분 마지막에 조금 남은 것도 먹고 싶은데 일반 수저로는 힘들죠? 알뜰 스푼을 사용하면 모서리진 부분에서 부드럽게 이어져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빵에서 잼을 바를 때 앞부분이 잘 휘어져 쉽게 잼을 바를 수 있고 유리병에 붙어있는 남은 잼을 잘 긁어낼 수 있습니다. 탑 원 칸막이. 어수선하게 보관된 양말이나 속옷 꺼내서 신으려 하면 불편하셨죠? 칸막이를 사용해보세요. 서랍이나 바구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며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어서 결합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칸막이 상단의 홈을 다른 칸막이와 결합하면 탁하고 소리가 나서 결합되며 다 결합하면 작은 칸막이가 설치되며 총 여덟 개를 넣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수선하게 놔둔 양말을 칸마다 넣어 보관하면 깔끔하게 정리되고 속옷도 넣으면 잘 정돈되어 바로 꺼내서 쓰기 편합니다. 서랍 한켠에 작은 물건 등 정리하여 바로 꺼내 쓰길 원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